네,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스미요시주택 가지고 단면 다이어그램, 단면 투시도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사실은 캐드 선을 가지고, 캐드 그 EPS를 가지고 포토샵에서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 봤었죠. 조금 이제 평면적인 이미지였겠죠. 아무래도 캐드 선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이미지를 제작하는 걸 해봤고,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건 같은 건물은 아닌데 다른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것도 똑같이 스케치업을 가지고 단면을 잘라서 일러스트에서 제작을 한 거고요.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캐드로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만들었고, 이번에는 스케치업에서 일러스트를 가지고, 얘도 이미지죠. 어떻게 보면은 이미지인데 조금 더 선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뭔가 지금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꺼졌네. 그 이미지가 뭐 브러쉬도 칠하고 지우개도 칠하고 막 그 필터도 끼고 이런 식으로 뭔가 꾸며지는 그런 이미지들 작업은 포토샵으로 하시는 게 맞고요. 일러스트는 선적인 것들, 뭐 관계도라던가 이런 것들은 일러스트로 하실 때 조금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포토샵 아니고 요 스케치업 상에서 단면 자르는 거 아시죠, 여러분? 단면 요 툴, 요 section plane 눌러서 이거 제가 잡아놓은 건데 이렇게 선을 사실 잡아놨어요. 이렇게 잡아놨는데 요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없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섹션 툴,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스케치업이 가지고 있는 기본 툴 중에 하나죠. 그리고 요 근처에 가시면 이렇게 색깔이 이쪽 면에 대하여 잘리는 거고, 위에 잘리고 옆에 잘리고, 이거는 방향키, 키보드 방향키로도 제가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왼쪽, 오른쪽, 위에 버튼으로. 저는 지금 이렇게 이쪽으로 자를 거고요. 섹션 3번 뭐 이렇게 할 거야. 오케이 눌렀죠. 자, 요거를 무브 시킬 겁니다. 그대로 어떻게 내가 원하는 위치로 요 정도에서 무브 시킬 거예요. 스페이스 눌러주시고요. 자, 요 컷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Align View, view 활성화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view가 맞춰진 거죠. 자, 여기서 이제 Shift랑 휠 눌러가지고 요 손바닥으로 요렇게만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요 위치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시는데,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3번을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번이 요 view가 된 거예요. 그쵸?
여기서 저희는 지금 뭐 프로파일하고 엣지하고 대시하고 돼 있는데 사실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가구가 없고 뭐 안 나올 만한 선들이 없어요. 일단은 그림자는 꺼주고요. 좀 가볍게 가도록 할게요. 그림 좀 선적인 것만 이용해서 가려고 해서 그림자 꺼주고, 요것도 디폴트 스타일에서 히든 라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렇게 캐드 라인 가져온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할 거고요. 지금 보이는 이런 선들도 좀 지우도록 할게요. View에서 가이드 보기가 네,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할 때 항상 두 번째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Update the selected style 이걸로 이렇게 해주시는데 여기서 이제 좀 고민되는 부분들은 이런 거예요. 이런 선 정리를 지금 제가 이거를 PDF로 저장을 할 겁니다. PDF로 저장을 할 건데 이런 선들이 다 같이 나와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선들이. 그럼 이런 선을 내가 어디서 정리를 해줄까? 뭐 그런 고민인 거죠, 사실은. 이런 선들을 어디서 정리를 해줘야 되지? 여기서 정리를 할 수도 있고 일러스트 가서 정리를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얘를 여기서 하이드를 시켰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 다시 나올 거 걱정했는데, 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런 선들, 여기서 지금 선이 이렇게 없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선을 이렇게 발라줘야 되는데 의미가 없어요. 이런 선들 정리는 일러스트에서 해줘야겠네요. 그리고 또 좀 주의할 게 지금 봤을 때 여기 이렇게 알져가지고 이런 부분도 잘 안 나올 것 같고, 걱정되는 부분은 여기가 조금 디테일하게 돼 있어요. 이런 선들이. 근데 이게 이제 PDF로 가져가시면 선이 다 살아요. 여기도 살고 여기도 살고 여기도 살고. 그러면 이 창문 하나에 지금 선이 하나, 둘, 세 개가 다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 안쪽 선까지 4개, 5개, 6개의 선이. 그래서 이런 선들을 어떻게 할 거냐인데, 이거는 사실 시간이 많으시면 이 다이어그램 용으로 모델을 정리를 하시고 일러스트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바람직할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제작을 할 때 이미지 이거 하나 제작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제작을 하잖아요. 그럼 그 하나를 제작하는데 투자해야 할 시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 사실은 쉽지가 않은 거죠. 지금 딱 봐도 이 계단에서도 이 라인이 다 살아있어요, 지금. 그쵸? 좀 고민이 되는 거죠. 이 라인들을 일단은 하이드를 시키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여기도 있네요. 요것도 하이드 시키고. 네, 이렇게 요 문에서도 분명히 선 많이 나올 것 같고, 요 창문에서도 선 많이 나올 것 같고, 다 보여요. 어디서 지금 선이 많이 나올 것 같은지 보이는데 제가 차마 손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 손대기 시작하면 오늘 이 작업을 완성을 못하니까. 일단은 요 상태에서 가져가 볼게요. 가져가서 일러스트에서 손을 좀 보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Export 2D 그래픽, 바탕화면에서 스미요시 단면 투시도 이렇게 저장할 건데요. 여기 PDF로 저장을 할 거고요. 옵션 들어가셔서 3개 정도 해줄게요. 3개. 요거, 요거, 요거 체크해 줄게요. 요거는 사실 지금 가구가 없어서 체크를 안 하셔도 되는데 보통은 가구가 있으니까 체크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체크 안 했을 경우에 안 나오는 선들이 되게 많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를 살짝 조절해서 가려고 하는데 되게 컸죠, 방금 사이즈가. 막 요게 지금 기본 요 풀 사이즈로 되어 있는 건데 너무 커요. 그래서 제가 조절을 하고 싶은데 조절을 했다가 또 이 사이즈가 안 들어갈까 봐 살짝 걱정이 되는 건데, 지금 대략적인 비율이 1229, 2540이에요. 두 배? 두 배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그쵸? 이것도 커. 이것도 큰 것 같아. 그냥 420 반 바꾸면 210이네요. 297로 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가져가 볼게요. 일단. 오케이. 이거 뭐, 네, 이렇게 해서 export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여기서 열어야겠죠? 네, 열기 누르시면 이렇게 뜨고 요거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들어오네요. 들어오고 이 대략적인 사이즈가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딱 맞죠? 우리가 가져온 사이즈 얼추 맞게 들어온 것 같아요. 430, 뭐 210 이렇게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뭐냐면은 요 대지 옆에 요 메뉴바 보이시죠? 요 메뉴가 대지 도구라는 메뉴예요. Shift O 메뉴고, 여기서 요걸 클릭하시고 여기 속성이 보이실 거예요. 옆에 속성 보시면 크기라던가 뭐 옆에 추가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선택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또 일러를 하는 수업이 아니니까 필요한 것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또 혹시나 포토샵처럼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익숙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은, 자, Shift wheel zoom in out, 그쵸? Shift wheel, Shift, 아니, 이제 말씀 잘, Alt wheel zoom in out. 자, Alt 누르면서 휠 굴리면 zoom in 되는 거고 아웃 되는 거고, 요거 포토샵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럼 스페이스 누르면 지금 어떻게 되죠? 손바닥 나왔죠? 손바닥 나온 상태에서 마우스 누르면서 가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요 아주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는 동일하고요. 포토샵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어도비 그리니까. 근데 개념이 다른 거는 포토샵은 픽셀이고 일러스트는 벡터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훨씬 더 많이 쓰여요. 일러스트가 우리 <laughs> 세상에, 삶에. 일러스트는 안 깨지고 픽셀은 깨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명함을 판다거나 혹은 현수막을 만든다거나 웬만한 거 다 일러스트로 만들어요. 가방 디자인 앞에 에코백에 그림 붙이는 것도 웬만한 건 다 일러스트로 해요. 이렇게 물론 이미지 막 구름 나오고 막 뭔가 막 번지고 이런 거는 분명히 포토샵을 사용해야겠죠. 그건 아름다운 이미지를 만드는 데는 포토샵을 쓰는 거고, 일러스트는 어떠한 관계도를 만드는 데 쓴다고 보면 좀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어요. 건축적인 측면에서. 건축적인 측면이라기에는 <laughs> 건축 업에서 쓰이는 종류로서. 네. 저도 잘 몰라요, 사실은. 네. 이 프로그램을 완벽하게 알고 있지가 않고 제가 쓰는 것만 알아요. 그래서 또 자칫 나를 잘못했다가 또 여러분들이 잘못된 정보를 가지게 되실까 봐 좀 조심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단은 불러왔어요. 그쵸? 열기 눌러서 불러왔고요. 우리가 기본적인 거, zoom in out, 움직이는 것까지 확인을 했어요. 이제 선 정리를 좀 할 건데요. 일단 하나를 눌러볼까요? 요거 눌러볼게요. 눌렀더니 이 옆에 막 뜨죠, 이렇게. 혹시 이게 안 뜬다. 여기에 요거 획 요런 거예요, 여러분. 안 뜬다. 그럼 윈도우에서 막 눌러보세요. 여기 속성도 체크하고 여기 보시면 다 있죠. 지금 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패스파인더도 자주 쓰는 거고요. <laughs> 획도 자주 쓰는 거고요. 옆에다 이렇게 두고 쓰시면 돼요. 근데 이제 필요한 게 나오면은 저도 그때그때 꺼내서 쓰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일단은 이게 보고 싶으시면은 컨트롤 10 누르시면 나온다는 거. 컨트롤 10 알겠시겠죠? 자, 보고 보도록 할게요. 요거 누르면은 두께가 나와요. 지금 0.613 이렇게 나오네요. 0.613 참 애매한 두께네요. 자, 0.613 하나 있고요. 하나는 1.84 이렇게 있어요. 뭐 나쁜 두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두께가 다르잖아요. 일단 그게 되게 특이한 거예요. 스케치업에서 PDF로 가져왔는데, 이 선을 가져왔는데 두께가 다르다는 거는 스케치업 자체가 이 자른 부분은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거고 요는 뒤에 있는 거니까 두께를 다르게 인식을 해줬다는 거예요. 자꾸 여러 개 켜놓으면 꺼져서. 네. 제가 알기로 두 개만 되는 걸로 알거든요, 선이. 저도 여러 개가 될 줄 알았는데 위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근데 가까이 있는 거 하나, 멀리 있는 거 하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그거에 되는데 저는 여기서 하나를 더 만들어 주려고 해요. 한 가지 위계를 더. 지금 일단은 제가 좀 우려했던 부분들, 요 부분이 다 뭉개졌어요. 그쵸? 그래서 요 부분을 나타낼 수 있게 하나, 지금 0.613이죠. 제일 적게 0.25로 바꿨어요. 바꿨더니 막 안쪽에 선들이 다 보이죠. 자, 지금 제가 선택을 하고 싶어요. 이 창문을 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랬더니 이 밑에 라인이 선택이 됐어요. 그쵸? 그때는 Shift를 눌러서 빼면 돼요. 눌러서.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네, 빼면 됩니다. 아시겠죠? 선택을 했고 획을 0.25로 여기까지 선택이 됐네요. 바꿔주려고 합니다. 네, 요렇게. 아시겠죠? 이것도 빼야겠네요. 네, 이거 하나밖에 없네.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아, 이런 선들 진짜 보고 있으면 속상하죠. 그쵸? 근데 이거 선 정리 다 하기 시작하면 진짜 힘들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이미지 이거 한 장 만드는데 이 이미지 한 장을 최선을 다해서 만들겠다 그러시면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금 요렇게만 해도 우리 요렇게 볼 거예요. 사이즈. 여기서 그냥 아, 얜 연하구나, 아, 얜 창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잡고 0.25.
동시 선택하실 때 Shift 누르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정리되죠? 조금씩 조금씩. 자, 선택했는데 우리 요런 게 있어요. 이게 여기서 지금은 사실 조금 필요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예를 들면은 내가 이 1.84라는 게 조금 약해 보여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1.84로, 그러니까 이걸 다 선택하고 싶은 거예요. 이 테두리를 지금 이 1.84의 선들을. 그럴 때 여러분 이 1.84의 획을 선택을 하시고 선택해서 동일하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선 두께를 하시면 1.84의 선은 다 선택이 돼요. 요거를 그냥 한 번에 제가 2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안 바꿔도 되는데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그냥 바꾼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제가 한 게 2로 바꿨고 여기도 바꿔야죠. 요것도 창문이니까 0.25로 바꿀게요. 자, 이렇게 바꿨어요. 바꿨는데 살짝 아쉬운 점은 이 벽이 제일 뒷벽이고요. 이게 그 다음 벽이고, 아니, 맞나? 헷갈려요. 이 벽이 제일 뒷벽, 이게 그 다음 선, 이게 그 다음 앞으로 나와 있는 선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얘가 제일 두껍고 그 다음이고 그 다음 선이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런 위계가 지금 거의 전혀 없어요. 그쵸? 다 0.613이라는 위계로 되어 있어요. 요거 하나 정도만, 요거 두 개만 살짝 두껍게 가고요. 0.75? 아주 미세하죠. 얘는 좀 더 얇게 갈게요. 0.5로. 요렇게. 그리고 네, 요거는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 아, 잠깐 고민했어요. 여기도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요것도 2로 갈게요. 0.25로. 네, 여기도 창문 틀이니까. 이 부분이 이제 되게 애매한 부분이에요. 여기가 얘가 있는데 옆에 창문이 있어서 좀 겹치니까 어둡게 보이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정리를 살짝 해야 되나 그런 거죠, 지금 한마디로. 이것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살짝만, 많이는 안 하고. 자, 그리고 이 창문은 어떻게 해야 될까 또 잠깐 고민을 막 하면서 바꾸는 거죠. 그쵸?
말 그대로 얘는 창문이니까 자, 요거는 지워버려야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디까지 정리를 할까라고 마음 먹는 게 사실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없으면 끝도 없이 정리를 하게 되거든요. 여기는 붙는 부분이니까 네, 요렇게. 자, 여기까지도 됐고 그럼 여기도 또 해야겠죠? <laughs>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끝도 없는 거. 근데 막상 나밖에 안 본다는 거, 그쵸? 그래도 해야죠. 보이니까. 지금 저 뭐 하는 거 없어요, 여러분. 그쵸? 그냥 선을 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쵸? 여기도 하면 여기까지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저장 한번 하고 갈까요? 여러분도 저장 한번 하세요. 저장 아시겠죠? 컨트롤 S. 자, 그러니까 내가 중요한 선과 중요하지 않은 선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쵸? 이 선은 살짝 고민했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에 대해서. 여기는 잘린 부분이니까 또 살짝. 여기가 저 살짝 지금 멈칫했죠? 보였죠? 요렇게 정리, 아, 요거 가구죠, 여러분. 요거 가구예요. 그쵸? 콘크리트인데 저는 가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얇게 해줄 선들은 얇아진 것 같아요. 근데 전 여기에 선이 여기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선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지금 하거든요. 자, 요거예요, 요거예요. 여러분, 펜, P. 자, 그럼 P 어떻게 쓰냐? 그냥 클릭하시고요. 클릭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도 또 클릭하시고 클릭 됐죠? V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진짜 한 번 더. 자, 기본적인 선 정리는 끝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요거 지울까요? <laughs> 또 지울까요? 불필요해 보이는 것들은 좀 지워주시고, 이 정도? 진짜, 진짜 끝 이제. 네. 잠깐 비교해 본 거예요. 여기를 얇게 하는 게 좋을지 두껍게 하는 게 좋을지. 넣을 게 많을 것 같아서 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선 정리까지는 됐고, 한 가지만 더 추가적으로 할 부분은, 자, 저희 마지막 선, 여기 2짜리 선, 요거를 선택할게요. 전부 다. 선 두께 선택하셨죠? 그 다음에 컨트롤 G 누르면요, 그룹이 돼요. 그룹. 마치 스케치업처럼. 그리고 레이어로 가셔서 하나를 추가해서 지금 제가 그룹한 이 레이어를, 이 레이어에다가 제가 지금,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룹한 요 선들을 레이어 2번으로 옮기려고 해요. 자, 컨트롤 X 눌렀습니다.
그쵸? 컨트롤 2번에다가 컨트롤, 자, 끄고 컨트롤 F 누를게요. 그럼 요렇게 다 움직여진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지금 이 두께 2인 선들이 요거구나 라고 나오는 거예요. 지금 아시겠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제가 섹션을 자를 때 나온 부분들이고, 자, 여기서 사실 선 정리를 좀 더 해주셔도 되고, 두 개를 이렇게 없애서 이런 식으로 그룹 들어가실 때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다 뚫어주는 이유는요, 얘들은 다 선이 끊겨 있습니다. 참고로 뚫어주는 이유는 칠하려고 뚫어주는 거죠. 그쵸? 한 번에 칠하려고. 단순한 이유예요. 잡아서 그냥 delete로 지워주시면 다 되는 거예요. 그쵸? 이거 뭘까? 아이고, 나오고, 아이고, 이 단면까지 나오는구나. 안 보이니까 이렇게만 하고, 여기서 제가 페인트 붓는 것까지만 하고 다음 강의로 넘어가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희 K 눌러줄게요. K. K가 페인트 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라고 써있죠? 라이브 페인트 그룹을 만들려면 클릭하세요. 클릭. 영역을 선택해줬어요. 그쵸? 색깔이 없어요. 클릭 됐죠? 여기도 클릭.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V는 선택하는 툴로 돌아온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 깔끔하게 된 것 같아요. 사람도 좀 가져오고, 여기 뭐 앉아있는 사람 하나 가져오고요. 계단 올라가는 사람 하나 가져오고, 또 뭐 가져올까요? 여기 나무도 하나 심을까요, 우리? 요 길목에 나무도 하나 심었으면 좋겠는데 길이 별로 없네요. 조금 늘리고 땅을 만들어준 다음에 그런 것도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까지 다음 시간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